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갈라디아서 4장 19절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해산하는 수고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첫째, 나의 자녀들아. 이 자녀는 아이, 자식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나의 자녀라고 부르는 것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생 거듭나게 하고 양육하고 인격을 형성시켰기 때문에 애정 어린 호칭으로 자연스럽게 나의 자녀들아 하고 부른 것입니다. 두 번째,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형상이 이루기까지는 말은 형성하다, 꼴을 모양을 이루다, 모양이나 형태를 이루다는 말입니다. 이는 모양, 형상, 외양에서 유래하여 능동형으로 형성하다, 모양을 만들다, 즉 예술가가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어떤 모양을 만드는 것을 나타내고, 수동형으로는 형태를 갖추다, 특별히 자궁에서 라는 의미로서 오늘 갈라디아서 4장 19절 딱 한 번 나오는 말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4장 19절 나의 자녀라 너희 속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자, 이 말씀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것은 잘못됐다, 이건 올바르다, 즉 그릇된 가르침과 올바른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형상을 이루는 것은 임신과 해산을 통하여 어린아이가 태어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는 것, 즉 내 안에 임마누엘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은 자기의 존재의 실제로서 성도 안에서 형성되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형상을 이루는 것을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모양, 형상으로 만들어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의 형상을 이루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임마누엘 하셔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교육을, 올바른 교육을 받고 잘못된 교육을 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 예수님이 그 형상을 이루시는 것은 모양, 외양으로는 절대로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어떤 헛된 물 안개를 보고 실제인 것 같이 착각합니다. 우리가 외형으로 예수님의 형상을 이룬다는 건 그저 신기루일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 바울이 최고의 신앙의 꼭대기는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입니다. 즉 in Christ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내가 예수님 안에서만이 예수님의 온전한 형상을 이루는 것입니다. 세 번째, 너희를 위하여 해산의 수고를 하노니, 해산의 수고를 한다는 것은 해산의 진통을 겪다는 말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을 위하여 바울은 고통스러운 수고에 의해서만 그들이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것은 마치 산고의 고통, 해산의 수고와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종들은 성도를 향하여 산고의 고통으로 낳은 자녀들 아름다운 형상을 보고 또 다른 영혼들을 위하여 산고의 고통으로 낳은 자녀를 위하여 자신이 산고의 고통은 너무너무 크고 너무 어렵고 너무 힘들어서 두 번 다시 그 산고의 고통을 겪고 싶지 않지만 낳은 생명의 신비와 아름다움으로 모든 고통을 다 잊어버리고 또 다른 영혼을 낳기 위하여 어머니 역할을 잘 감당하며 성도들은 그 어머니와 같은 종들과 함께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나를 인도하는 자들을 즐거움으로 이 일을 하게 하고 근심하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의 종, 즉 목자 되는 목사님들은 오늘 베드로전서 5장 2절부터 4절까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부득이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맡겨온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본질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이 본질적인 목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상의 어떤 잠시 잠깐 있는 어떤 것들에 유혹하지 마시고 유혹되지 마시고 오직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달려갑시다. 오늘도 주의 종들과 성도들 모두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복된 날, 정말 한없는 행복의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제 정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아름다운 잉태와 해산을 통하여 어린아이가 태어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